자, 촬영 지원을 갔다가 이영자 선배님 유미하우스에서 이렇게 바질이랑 텃밭에서 난 채소들을 나눔 받아왔어요. 진짜 가문의 영광 아닙니까 이건? 바질을 잔뜩 따주셔가지고 박서방님이랑 바질이 들어간 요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오늘 바질로 어떤 요리를 만들어 주시는 거죠?
오늘은 창작 파스타를 하나 해보겠습니다. 바질 레몬 파스타입니다.
바질 파스타.
이름만 들어도 맛있겠죠. 여름의 맛으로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레몬즙을 준비해 주겠습니다. 2인분 기준으로 레몬 1개 정도 쓰면 될 것 같아요. 꽤 많이. 이렇게 예쁜 이 토마토를 같이 보내주셔서 투컷을 해서 넣어보겠습니다.
오.
토마토가 귀엽게 생겼네요.
코리랑 같이 생겼어.
<laughs> 마늘을 얇게 슬라이스를 하겠습니다. 마늘 향을 풍성하게 내는 게 포인트여서 아낌없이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귀한 바질이 산더미만큼 있네요. 2인분의 바질 40g을 곱게 찹해주시면 됩니다. 바질 찹이 완성되었습니다. 거의 향수 같은 향이 나네요. 재료가 생명이어서 특별히 좀 고급 올리브오일을 <laughs> 듬뿍 넣겠습니다. 얇게 슬라이스한 마늘을 듬뿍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마늘이 일부 살짝 노르스름해질 때 crushed red pepper를 솔솔솔솔 뿌려서 매운 향을 입혀주겠습니다. 이렇게 마늘색이 조금씩 골고루 나기 시작하면은 불을 약불로 줄이고 바질찹의 한 절반 정도만 약간 약한 불에서 바질 향을 기름에 배게 해준다는 느낌으로 살짝 데쳐주겠습니다. 바질 향이 너무 좋다. 면수가 이 정도 날아가면은 마지막으로 버터를 넣고 에멀전 하는 과정을 거쳐주겠습니다. 약간 수분과 기름이 만나서 소스가 이렇게 크림 같아지는.
약간 코팅되는 건가? 오, 최면 걸릴 것 같아.
<laughs> 토마토를 넣고 바질 절반도 넣고 레몬즙도 넣어줘서 잘 섞어주겠습니다. 그러면 끝!
바질 레몬 파스타가 완성되었습니다. 서방님이 열심히 파스타를 만들 동안 전 또 후다닥 샐러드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오, 샐러드도 이쁘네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우와, 레스토랑 같아. 토치 레몬이 있어서 더 그런 것 같은데?
비주얼을 살려주네. <laughs>
<laughs> 엄청 쉬어요. <laughs>
입맛이 싹 돌죠. <laughs> 출장 갔을 땐가? 친구랑 장 보러 갔는데 바질을 파는 거야. 레몬도 팔길래 바질 레몬 파스타를 만들면 어떨까 싶어서 막 찾아봤지, 유튜브를. 레시피가 잘 없더라고.
없는 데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아니야, 없었는데 비슷한 레시피가 있더라고.
<laughs>
그 아메리칸 셰프에 나온 스칼렛 요한슨 파스타인가? 이태리 파슬리로 만드는 레시피가 있던데 그거를 바질로 바꿔보면 어떨까 해서 해봤지. 그때 내 입맛에는 좀 새콤하고 향긋해서 아, 여름에 한번 해먹어야겠다 싶었죠.
근데 뭔가 차갑게 먹어도 맛있을 것 같긴 해.
드디어 이렇게. <laughs>
진짜 입맛 돋구는 그런 맛이에요. 상큼하고 바질 향긋하고.
레몬 조금 덜 넣었어도 될 뻔했다. <laughs>
되게 여름 맛 같아. <laughs> TV에서 보던 유미하우스 텃밭에 있던 바질로 요리를 해먹게 된 날이 올 줄 알았어, 오빠?
<laughs> <laughs> 너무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가평으로 드라이브를 나왔어요.
날씨가 매우 좋네요.
여기는 나무아래오후N이라는 카페예요. 여기 빵이 되게 맛있더라고요. 오후에 왔더니 좀 많이 빈 것 같아요. 너무 탐스럽다. 우와, 카푸치노 엄청 예쁘다.
호주식 카푸치노라고 합니다. <laughs>
초코 파우더가 올라간. 얼그레이 파운드 케이크 너무 예뻐. 맛있게 드세요. 너무 더운데 안에서 밖에 이렇게 보면 너무 예쁜 날씨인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뮤직 룸이 따로 있더라고요. 클래식 음악을 감상할 수 있어. 이렇게 텔레토비 동상 같은 데도 있어요.
나도 그 생각했네.
<laughs> 우리 텔레토비 세대잖아.
<laughs>
저는 이제 진짜 임박했습니다, 여러분. 우와.
건강히 잘 지내지.
곧 만나자.
안녕.
되게 인테리어가 갬성 갬성해, 그치?
음.
저희는 소금구이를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짠!
짠.
와, 맛있다.
향이 좋네. 짚골 훈연으로 마무리한다고 하네요.
그런 향이 나요. 맛있습니다. 엄청 촉촉하고 부드러운데?
부드러워서 맛있는 것 같아요. 무랑 깻잎 장아찌가 이렇게 세트로 같이 만들어져 있어.
<laughs>
한 번에 먹겠습니다. <laughs> 아는 맛이 무섭다.
맛있어?
끊임없이 들어갈 것 같아요. <laughs> 빨리 먹읍시다.
간장 맛 가겠습니다.
짠.
확실히 소금보다는 짝짝 붙네요.
<laughs>
맛있다. 그리고 여기 겉절이가 진짜 맛있어요. 샐러드 같아서 합이 좋아.
음.
마지막 고추장을 먹으러 갑니다. 근데 다 양념이 막 너무 과하지 않고 은은하게 맛있는데?
음.
오빠 뭐가 제일 맛있어?
더 제일 처음 먹은 소금.
난 간장.
음.
식사 메뉴로 게장 볶음밥을 시켰어요.
음. 음.
닭고기가 꽤 많이 들었어.
음.
되게 단백질 채워질 것만 같아.
<laughs>
역시 마무리는 탄수화물.
음. 맞아.
아침을 먹고 오늘은 병원 진료를 보러 가려고요. 항상 오이를 먼저 먹습니다. 저희는 오늘 만삭 사진을 찍으러 포토매틱에 왔습니다. 너무 쑥스러운데 안 남겨놓으면 후회가 될 것 같아가지고 용기 내서 왔습니다.
아니.
되게 예쁘다, 스튜디오가.
음.
사진을 찍으면 이 포토부스는 무한으로 찍을 수 있대요.
나요.
<laughs> 네, 부지런히 아침을 먹으러 일산에 왔습니다. 요 뚜두뱅이라는 곳이 오픈을 했다고 해서 와봤어요. 너무 예쁜데요? 메뉴는 샌드위치부터 스프, 파스타, 스몰 플레이트 이렇게 다 있네요.
주문한 메뉴가 나왔습니다. 그릴드 샌드위치를 시켰고요. 감자 스프랑 박서방님은 어마무시한 거 시키셨어요.
통치킨 샌드위치.
<laughs>
거의 뭐 KFC 쌈시.
되게 헤비하게 아침을 시작하시네요.
제 스타일입니다.
네. 감자 스프는 좀 꾸덕한 스타일로. 맛있다. 되게 진한데?
맛있다.
맛있겠다.
이게 뭐가 들은 거였지?
토마토 잼이랑 케일이랑 치즈랑.
음. 오,
맛있을 것 같았어.
매콤달콤해. <laughs>
치즈. 맛있다.
음.
안에 햄도 들어있고 토마토 잼이랑 이렇게 돼 있어서 가볍게 아침으로 먹기 좋은 것 같아요.
음. 우선 커팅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만 보면 그냥 진짜 맛있는 집 치킨 같아요.
<laughs>
어때, 어때?
진짜 바삭해.
아, 바삭해. 근데 소리가 들려, 막.
음, 음, 음.
ASMR 같아.
양념도 엄청 달짝지근하니 양념치킨 맛집입니다.
오.
<laughs>
근데 저희 지금 9시 문 열자마자 왔거든요. 아침 메뉴로는 조금 각오를 하고 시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굉장히 헤비하고 맛있지만 좀.
어, 음. 생각보다 러프해서 좀 놀랬어요.
<laughs> 근데 진짜 맛있어요.
대만족.
어떤 감사한 분께서 순산을 기원하며 당근 케이크를 선물해 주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순풍 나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laughs>
언제 나오려나? 이제 진짜 매일매일 기다리는 마음으로 지내고 있어요.
음.
엄청 맛있어.
오, 생각보다 훨씬 더 맛있다. 이건 뭘까?
매우 맛있습니다.
오, 기대 이상이네요. 음.
근데 이게 바나나 브레드 같아요. 당근 맛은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 박서방님. <laughs> 바나나 브레드인데 진짜 진짜 맛있는 바나나 브레드예요. 이제 D7일이에요. 예정일로부터.
근데 <laughs> 제가 게으름 피우느라 여태 출산 가방을 안 싸가지고 박서방님이 도와준다고 해서 겨우겨우 힘을 내서 지금 한번 싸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J가 아닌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오빠는 J인데 내가 약간 선택적 J인 것 같아. <laughs> 병원에서 준비물 챙겨야 할 종이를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보면서 챙겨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첫 번째 준비물은요. 수면 양말 2개.
짠, 3개나 있습니다.
<laughs> 많이 붓는다고 해가지고 데이지 올가닉이라는 곳에서 이렇게 종아리에 압박이 덜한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얘는 조금 두꺼운 소재고 얘네 두 개는 얇은 거라서 지금 계절이 덥기도 하고 또 에어컨 때문에 춥기도 해서 세 개를 챙겨보겠습니다.
가방에 담아두겠어요.
그리고 속옷, 임부 팬티를 넣어주세요.
짠, 여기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내복이나 레깅스를 챙기라고 되어 있는데 이 종이가 아마 사계절 내내 주는 거겠죠? 저는 열이 많고 더워가지고 내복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제 애착 레깅스만 하나 챙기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임신 초부터 지금까지 잘 입는 룰루레몬 <laughs> 레깅스입니다. 그리고 신분증은 따로 챙기고요. 브라는 혹시 몰라서 수유 브라를 챙겨가 보겠습니다. 이것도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똑딱이 단추가 있는 걸로. 여기는 속옷, 양말 주머니.
통풍이 잘 되는 걸로 준비해드렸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다음 준비물은 구부러지는 빨대와 텀블러라고 적혀있네요. <laughs> 근데 제가 그 마미톡이라는 임산부 어플에서 봤는데 뽀로로 보리차를 가져가면 되게 유용하다고 해가지고 이것도 혹시 몰라서 샀어요. <laughs> 이게 빨대처럼 이렇게 그냥 바로 먹을 수 있는 거라서 빨대나 텀블러 없이도 갈증 해소할 때 편하다고 해가지고 그냥 슈퍼 가서 사왔어요. <laughs> 그리고 다음은 슬리퍼. 네. 압박 스타킹이나 양말이 있으신 분들은 지참하래요. 저는 처방을 받았는데 안 썼네요. <laughs> 처방 받고 나니까 다리가 잘 안 붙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다음은 세면도구랑요. 그리고 수건을 3개를 챙겨오라고 되어 있어요. 출산 선배님이 맘스 안심 팬티를 나눔해 주셔가지고 이것도 챙겨가겠습니다. 그냥 요거를 속옷 대신에 입어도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버리면 되니까. 입는 오버나이트도 유용하다고 해서 집에 있는 거 그냥 챙겨가려고요.
이제 아가용 아이템은 배냇 저고리랑 캥거루 케어할 때 필요한 모자를 챙기겠습니다. 방방이는 저와 같은 용띠입니다. 속싸개도 챙겨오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같이 챙겨주겠습니다. 철분제나 영양제도 챙겨오면 좋다고 해서 철분제랑 비타민 D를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서방님의 도움으로 몇 주째 미뤄뒀던 출산 가방 싸기를 <laughs> 완료했습니다.
와.
<laughs> 혹시나 추가로 더 필요한 거 생기거나 하면은 잘 준비를 해서 챙겨가겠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요즘은 쿠팡으로도 다 주문되고 하니까 사실 그렇게 걱정되진 않아요. 그리고 저희 집이랑 병원이랑 너무 가까워서 제가 혹시 놓친 게 있으면 박서방님이 갖다 주시겠죠.
뛰어갔다 올 수도 있어요. <laughs> 끝!
<laughs> 끝! 오늘 저는 39주가 됐고요. 아까 저녁부터 진통이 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간격이 5분이 안 돼서 병원에 갈 수가 없어요. 5분 간격으로 1시간 동안 이렇게 아파야 한다는 헛웃음밖에 안 나와. <laughs> 아프네요. 아, 진통이 지금 5분 간격으로 규칙적으로 오고 있어서 병원에 갑니다. 아. <laughs>
진짜 모든 엄마들은 위대합니다.
가시죠. 또 왔다. 그래도 병원이 저는 가까워서 5분이면 갈 수 있어요. 화이팅!
화이팅! 방방 안녕. <laughs> 아이고.